1월 23일입니다. 유다지파의 땅 경계라고 하는 제목으로 여호수아 15장 1절에서 19절까지 말씀입니다. 유다 자손 지파에게 가문을 따라 제비를 뽑아서 나눠준 땅은 다음과 같다. 유다 지파가 차지한 땅은 남쪽으로는 에돔의 경계선과 만나는 지역, 곧 남쪽 맨 끝에 있는 신광야까지 이른다. 동쪽 경계선은 요단강 하구 사해 북단에서부터 남단까지이다. 북쪽 경계선은 요단강이 끝나는 곳, 요단강의 하구와 사해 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시작해서 쭉 이제 서쪽으로 가서 지중해까지 이르는, 서쪽 경계선은 지중해와 그 연안이다. 이것이 유다 지파에 속한 여러 가문이 나누어 받은 땅의 사방 경계선이다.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여분네의 아들 갈렙에게 유다 자손의 분기 가운데서 아르바에 가지고 있던 성읍 헤브론을 주었는데, 아르바라는 사람은 아낙 사람의 조상이다. 갈렙은 거기에서 아낙의 세 아들 곧 아낙이 낳은 세새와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었다. 거기에서 그들은 드빌 주민을 치러 올라왔다. 드빌은 일찍이 기럇 세벨이라고 불리던 곳이다. 그때 갈렙이 기럇 세벨을 쳐서 점령하는 사람은 그의 딸 악사와 결혼시키겠다고 말하였다. 갈렙의 형제 그나스의 아들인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하였으므로 갈렙은 그를 자기의 딸 악사와 결혼시켰다. 결혼을 하고 나서 악사는 자기 남편 옷니엘에게 아버지에게서 밭을 얻어내라고 재촉하였다. 악사가 나귀에서 내리자 갈렙이 딸에게 물었다. 뭐 더 필요한 것이 있느냐? 악사가 대답하였다. 저의 부탁을 하나 들어주시기 바랍니다. 아버지께서 저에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그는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아멘. 유다지파가 가장 먼저 제비를 뽑아서 이제 땅을 분배받습니다. 그래서 제일 큰 땅을 이제 받았는데, 그 맨 북쪽에는 좀 아주 이렇게 복잡해서 제가 생략을 했고요. 그래서 북쪽 경계에서는 한마디로 말하면 요단강이 끝나는 곳, 요단강의 하구와 사해바다가 만나는 곳에서 시작해서 쭉 서쪽으로 서쪽으로 가서, 그래서 결국은 예루살렘 남쪽 비탈을 지나서 그 다음에 이제 쭉 가는 거예요. 지중해까지 가면 그게 이제 북쪽 끝이죠. 동쪽은 요단강 하구 사해 북단부터 남단까지고, 서쪽은 지중해와 그 연안이고, 이제 남쪽은 가장 이스라엘 전체 남쪽 경계선이죠. 거기는 신광야까지 가서 이제 쭉 이집트 국경지대 강을 따라서 가다가 지중해까지 이르면 그것이 남쪽 경계선입니다.
자, 이제 그런데 그 중에서 이제 갈렙, 유다 지파에 속한 갈렙의 이제 그 정복하는 이야기가 나오는데요. 주님께서 여호수아에게 명령하신 대로 여호수아가 여분네 아들 갈렙에게 유다 자손의 분기 가운데서 헤브론을 주었죠. 그래서 헤브론은 이제 아낙 자손의 조상 아르바가 있는 그곳이었어요. 거기에서 아낙의 세 아들 곧 세새, 아히만과 달매를 쫓아내서 이제 그걸 점령을 합니다. 그런데 거기서만 끝나는 게 아니라 그 밑에 드벨을 치러 가요. 드빌. 드빌은 기럇 세벨이라고 하는데 여기도 역시 아낙 자손이 있는 그런 아주 점령하기가 힘든 곳입니다. 그래서 누가 점령하면 아들, 딸 악사를 결혼시키겠다고 이제 약속을 해요. 그러더니 갈렙의 조카가 옷니엘이 그것을 점령합니다. 그래서 악사와 결혼시켰더니 악사는 밭을 달라고 아버지한테 재촉하라고 해서 밭을 얻어내죠. 그것이 이제 그 남쪽의 네게브 지역입니다. 그리고 더 필요한 것이 있냐고 아빠가 물으니까 이 메마른 땅을 주셨으니라고 하는 것은 그 땅이 메마른 땅이다. 그걸 볼 수가 있죠. 건조한 산악 지역이에요. 그래서 여기를 개간하겠습니다. 그러려면 샘 몇 개만이라도 주시기 바랍니다. 아주 필요한 거예요. 그 딸에게 윗샘과 아랫샘을 주었다. 참 오늘 여기서 이제 저는 그 갈렙과 딸과 옷니엘 이렇게 그 참 보면 세 사람 다 굉장히 용기가 있고 그리고 믿음이 있는 사람들이다. 험지를 공격하여 차지하는 용기. 그러니까 헤브론도 아낙 자손이 있고 기럇세벨도 아낙 자손이 있는데 갈렙이 이제 헤브론을 점령했고 그 다음에 사위, 결국은 사위가 된 거죠 나중에. 그래서 옷니엘은 또 기럇세벨을 점령했어요. 자, 이걸 보면서 참 옷니엘은 갈렙의 사위가 되는 그런 영광을 또 얻게 되었고, 또 딸은 또 아빠한테 꼭 필요한 거 자기 개척하겠다는 거죠. 그 메마른 땅이라는 것은 사실은 굉장히 개척하기 힘든데 네게브 지방이라는 것이 참 광야라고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곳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땅으로 알고 점령을 해서 거기다가 자기가 땅을 일구겠다라고 하는, 척박하지만 포기하지 않고 그 땅을 일구겠다는 의지를 표현하는 그런 것을 보면서 참 그 신앙이 좋은 그리고 용기가 있는 그런 집안이라구나 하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나중에 옷니엘은 최초의 사사가 되어서 이스라엘 돈 구하기까지 하는 그런 가문이 되었어요. 오늘 우리가 좀 이 유다지파 중에서 갈렙과 그 다음에 옷니엘 그리고 딸 악사에 대한 이야기를 보면서 아, 이들이 용기가 있는 것은 믿음이 그 존재가 되는구나. 믿음을 가지고 땅을 주시는 땅을 또 정복하고 또 개간하는 그러한 삶을 오늘도 우리가 살아야겠다 하는 마음을 갖게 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유다지파가 잘 정착하게 되는 그 땅을 바라보면서 우리에게 주시는 오늘도 그 산지를 우리가 내게 주시옵소서 했던 그 갈렙의 믿음과 그리고 옷니엘의 믿음 그리고 악사의 믿음을 본받는 복된 하루 되길 축복합니다.